안녕하세요. 대전대학교 4학년 복싱부 주장을 맡고 있는 연제원입니다. 원래 제가 꿈이 축구선수였는데 몸이 너무 이제 비실비실해가지고 이제 한번 몸 만들 겸 다니라고 했는데 이게 적성에 맞아가지고 지금까지 하게 됐습니다. 첫 시합을 이제 소체 선발전을 나갔는데 거기서 성적이 좋게 나와가지고 아, 이게 재밌구나, 네, 해가지고 계속하게 됐어요. 저는 스트레이트라고 생각합니다. 가볍고 빠르게 좀 잘 치는 것 같아요. 배 때리는 게 좀 약한 것 같아요. 징크스 이걸 안 돼. <laughs> 홈코너면은 저는 빨간 팬티를 입습니다. 청코너면 파란 팬티를 입습니다. 했던 루틴, 일단은 제가 허리가 많이 안 좋아가지고 허리를 좀 위주로 많이 풀어주고 올라가는 편이에요. 금메달은 예상은 못했는데 생각보다 선수가 많이 나오지 않아가지고 좀 아쉬운 것도 있고, 근데 금메달을 따서 기분 좋았어요. 안 그래도 감독님이 좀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힘 빼는 부분적인 거랑 원래 제가 힘이 잔뜩 들어가 있었는데 힘 빼는 거랑 이제 앞손 많이 살리는 거를 감독님께서 잘 가르쳐 주셔서 시합에서도 제일 유용하게 쓰는 것 같습니다. 저는 체중 조절을 장기적으로 좀 빼는 편입니다. 야식 이제 치킨, 네. 술은 제가 별로 좋아하지가 않아가지고, 네. 술은 별로 땡기지 않습니다. 저는 ESTJ입니다. 활발하고, 네, 좀 친화력이 좋고 좀 계획적인, 네, 윈터. 네, 귀엽습니다. <laughs> 이쁘다. 네. 대통령배도 중요하지만 저한테는 지금 이제 실업팀이 있고 전국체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전국체전 때 꼭 좋은 성적을 내려고 열심히 운동하려고 합니다.
전국체전 구체적인 목표.
금메달. 나도 열심히 해서 열심히 준비해서 올라갈 테니까 너도 열심히 해서 좋은 경기 해보자. 네. 우선 실업팀을 들어가서 이제 상무도 나와가지고 제가 그냥 몸이 닿는 데까지 그냥 할 생각입니다. 이번에 금메달을 땄고 앞으로 더 좋은 선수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실업팀 가서 정규직 보상받기.
정규직 보상받게 하겠습니다. 건강한 신체 갖기로 하겠습니다. 별로 부럽지 않습니다. <laughs>
아, 지금 얼굴에 만족하는 거예요?
네. 로또 1등.
올림픽 출전권 좋잖아요.
<laughs> 올림픽 출전권으로 하겠습니다.
아, 왜 바꿨어요?
네? 로또 1등은 제가 그냥 돈 벌죠, 뭐. 열심히 해서.
윈터와 하루 종일 데이트, 팀원들과 한우 회식,
팀원들과
한우 회식.
윈터와 데이트 <laughs> 하겠습니다. 데이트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한 달간 하루에 한 끼 식사하겠습니다.
감독님하고 밥 먹는 거.
네. 점심을 제가 별로 잘 안 먹어가지고 <laughs> 강남체육관으로 하겠습니다.
왜 대전서 강력권 괜찮아요?
강남체육관이 <laughs> 더 좋을 것 같습니다.